이천이십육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십육 라운드 에프씨 안양과 충북청주 에프씨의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 대한민국 레전드 골키퍼 이훈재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포항의 김인성 선수가 안양종합운동장을 방문했습니다.
네.
홈팀 에프씨 안양입니다. 김다솔 골키퍼가 장갑을 낍니다. 사사이 포메이션, 백포라인은 김동진, 김하준, 이창용, 이태희, 허리라인은 주현우와 최규현, 리영직, 최성범, 공격진에는 단네이와 마테우스가 투톱으로 출격하는 홈팀 안양입니다.
네. 어, 제가 볼 때 사사이 포메이션에 대한 어떤 준비에 그리고 시작을 하는데 공격적인 부분이 눈에 띕니다.
박대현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삼사일이 포메이션, 베니시오, 이한샘, 이민영의 백 쓰리 라인, 왼쪽에는 김명순, 중원에는 김선민, 홍원진, 오른쪽엔 최석현. 자, 그리고 이선에는 강민 선수가 배치되어 있고요.
네.
최전방에 오두와 정성호 선수가 나섭니다.
네, 제가 볼 때는 뭐 삼사일이 아니면 삼오이에 대한 어떤 전술인데 어, 최인경 감독이 첫 번째 실점하지 않겠다.
네. 자, 다시 마테우스가 발을 한번 더 받고요. 왼쪽으로 전달하는 주현우 선수입니다. 김동진, 아, cutback!
끝까지. 아.
단네이 앞쪽인데요. 태클로 저지합니다.
네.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볼을 끌어내자마자 최성범 원터치로 밀어줬고요. 오른쪽에서 마테우스.
네, 돌아가거든요.
자, 마테우스 베니쇼가 앞에 있습니다. 올리 크로스!
어?
몸을 날려봤던 단네인데요. 그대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뭐 후반전에는 다 그런 교체 카드를 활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네.
네.
왼쪽 김명수 잡아놓고 슈팅!
슛!
골키퍼 김다솔이 하지 않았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최성범.
아, 오늘 네.
네. 자, 끝까지 추격하는 단네입니다.
끝까지 가거든요. 네.
오, 어깨 싸움을 통해서 밀어냈고요.
아, 이건 네.
단네이, 단네이가 볼을 탈취해냈습니다.
연 더블!
단네이 낮은 크로스 슈팅 걸리면 골!
어!
최규현의 선제골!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가는 홈팀 안양입니다. 아, 여기서 패스가 좀 길었지 않나 싶었지만 끝까지 단네이 선수가 볼을 탈취해냈고요.
네. 예, 예, 예.
이후에 낮은 크로스.
야, 볼에 앞에 있는 수비인과 공격을 막고 굴절이 됐네요.
네, 최규현 선수의 리그 마수거리 골.
아, 골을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걸 만들어준 그 부분이 더 높게 평가할 수 있는 거죠.
오, 롱킥!
네. 아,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어, 너무 뭐, 어, 반대 전환 또 반대 전환을 봐야 되거든요.
<laughs> 예.
네. 아, 그렇죠.
최규현 오른쪽으로 길게 정확한 패스가 전달됩니다.
네, 일 대일이죠. 어때?
최성범, 최성범 흔들면서 박스 안까지 좌우로, 자, 다시 접고 왼발 크로스 그대로 지나갑니다. 뒤쪽에 경합. 자, 마지막 최석현 못 맞고 굴절 달려냈고요.
네.
왼발 크로스 단네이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끝! 볼!
오, 어, 좀 뭐, 네, 뭐 어떻게 어떻게 막, 네.
어, 오디오 태클. 위태위태하죠. 네. <laughs> 자, 쉽게 그리고 휘슬이 울리지 않습니다.
경고가 자기 지금 머릿속에 항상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나는 경고를 하나 갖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오드 선수도.
네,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 있고요.
네. 네.
네, 물론 볼을 네 정확히 터치했습니다.
근데 뭐 뒤치 보, 네. 네. 저,
다음 과정이었죠.
네.
네, 베니시오와의 충돌이었습니다.
아.
코리아컵에서는 김포에게 영 대 일로 패배하면서 탈락을 한 상태고요.
아, 네.
리그에 좀 집중을 하고 있, 있는 상황입니다.
또 그러면서 김포가 그렇게 이기고 올라가면서 네.
자, 다시 가운데서 네, 최성범 열어줬습니다.
네, 네, 종기인데, 예? 종기인데, 예?
박스 안쪽 슛!
슛! 골!
골!
어. 골!
김동진의 추가골! 안양이 이 대 영의 격차를 만들어냅니다.
네. 카운터 어택이거든요.
네,
어, 사이드 쪽에 있는 선수들이 못 돌아오고 있거든요. 최석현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승부가 사 대 삼이었습니다.
네, 최석현 선수, 이명 선수들이 어, 지금 골 이 선수에게 그 못 다가가고 있거든요.
네. 네, 전반에만 두 골을 만들고 있는 안양이고요.
아, 네. 네.
다시 오두 쪽인데요. 어, 그럼 뭐 슈팅 막아냅니다.
슛! 아, 네.
김다솔의 슈퍼 세이브. 자, 뛰어난 순발력을 발휘하는 김다솔 골키퍼입니다.
예.
정말 예리했는데요.
네. 조금만 더 떴다라면, 떠, 조금만 더 궤적이 있었다라면 뭐 쉽지 않았을 것 같지만,
두 장의 교체 카드를 활용합니다. 파울리뉴와 이강한 선수를 함께 투입했습니다.
네.
자, 이제 안양과 충북 청주의 십육 라운드 맞대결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자, 보라색 유니폼의 안양이 화면 오른쪽, 하얀색 유니폼의 충북 청주가 왼쪽에 포진하는 후반입니다. 자, 원터치 반대쪽으로 찔러줬습니다. 오, 반칙을 선냅니다.
네. 네, 너 이거 파울이라고 얘기를 했네요. 네, 말해듣고.
네. 자, 왼쪽으로 길게 치고 들어갑니다. 자, 태클도 이겨내면서 터치라인 안쪽 살려낸 주현우 선수입니다.
네.
주현우 왼발 크로스 깊어요. 그대로 골라인 벗어납니다. 자, 돌파까지 좋았지만 마지막 크로스의 정확도가 떨어졌습니다.
네. 네. 네, 조금 아쉬웠네요. 네.
네. 최성범 돌아서면서 가운데로 접고 들어옵니다.
네. 슛. 슛. 슛.
자, 다시 최성범 뜨고 말았습니다.
어. 필드 부분에 대해서 안양 선수들에 대한 어 부분 너무 좋은데요.
네.
네.
자, 뒷공간 찔러주나요?
자, 마테우스 선수.
박스 안쪽에 경합.
아.
베니시오가 이번에 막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옐로 카드를 한 장 안고 뛰고 있었던 오두가 교체 아웃되고요. 충북 청주에서는 문상윤 선수가 교체 투입됩니다.
문상윤 선수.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공격 이어가는 충북 청주.
네. 네, 문상윤 선수.
네, 문상윤.
네.
자, 꺾어줬습니다. 가운데 돌아서면서 튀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슛! 아우.
파울리뉴. 간결하게 돌아서면서 왼발 터닝슛.
네.
하지만 뜨고 말았던 파울리뉴입니다. 왼쪽 측면에서 공격 이어갑니다. 파울리뉴가 다시 들어와 있습니다. 파울리뉴 노룩 패스.
박순영. 네.
자, 이민혁 쪽이에요. 네, 그대로 골라인 벗어납니다.
직접 몰고 올라갑니다.
네.
김하준, 김하준 박스 안까지 짧게 돌려줬고요. 자, 단내이 세 명 사이 돌아서나요. 슈팅! 수비가 막혔습니다.
끝까지 뭐 등져갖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것도 있어요.
오, 다시 한번 가스트리피 이후에 말 막아냅니다.
네. 슛!
박대한 골키퍼 김동진의 슈팅을 저지합니다.
안양 선수들은 너무 뭐 지금 오늘 경기의 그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헤딩 경합 다시 마테우스 짧게 전달했고요.
네.
자, 오른쪽에서 야구가 밀고 들어갑니다. 접어놓고 짧게 전달 마테우스, 야구 다시 가운데로 리영직 슈팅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그죠? 슛! 아.
두 경기 연속골을 노려봤던 리영직 선수입니다.
어, 네.
자, 지난 경기도 인상적인 마무리, 강력한 슈팅을 보여줬던 리영직 선수. 이오르발 슈팅 왼쪽으로 살짝 빗나갔습니다. 이제 돌아서면서 원터치, 그리고 측면에 문상윤까지.
네. 네, 종상에.
문상윤, 김정현이 가로막습니다. 자, 오른발 크로스, 저 반대편 헤딩.
네.
자, 다시 한번 파울리뉴 몸을 막을 슈팅!
슛! 아우.
수비 맞고 굴절됩니다.
어우.
코너킥. 자, 핸드볼 파울에 대해서 어필해보고 있는 충북 청주입니다.
아. 네.
자, 여기서 헤더가 파울리뉴 쪽으로 왔는데, 아, 몸으로 막아내는 김하준 선수의 수비 과정에서 핸드볼 파울에 대한 어필이 있습니다.
네. 아. 아, 파울리뉴 선수 슈팅을 때렸을 경우, 슈팅을 때렸을 때 거기에 손은 맞지 않았느냐?
네.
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가까운 위치에 야구에게 올려줬습니다.
네. 네.
자, 잡아놓고 마테우스, 리영직 수비 맞고 코너킥으로 이어갑니다.
슈팅이겠죠?
네, 이의 celebration이 과연 실현될 수 있을지.
그거보다 큰, 그거보다 큰 선물은 없습니다.
네, 마테우스의 코너킥.
네. 어우.
아, 기회가 왔지만 빗나갑니다.
아, 네. 어우, 잘못했으면 어, 자책골이 될 뻔했습니다. 어, 준비를 한 뭐 안양의 어떤 높은 점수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지금 현재까지는.
네, 김동진 주고받고 오른발 막아냅니다.
네. 네. 아.
박대한이 몸을 날립니다. 자, 이 절묘했던 원투 패스 이후에 오른발 슈팅.
네.
멀티골을 노려봤던 김동진 선수인데요. 몸을 날렸던 박대한 골키퍼입니다.
이런 어떤 어, 유병헌 감독의 어떤 생각이 있었습니다.
코너킥!
네.
오, 굴절되면서 들어갈 뻔했습니다.
아.
자, 그리고 단네이가 충격을 입은 듯한 모습. 일 차적으로 걸리지 않았는데 보시죠.
네.
수비의 헤더가 단네이 맞고 크로스바를 때렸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아, <laughs> 네.
네, 와트 감독 부상 회복으로 오늘 한 구십 분 가까이를 맹활약했던 선수인데 큰 부상이 아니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단네이 야구가 돌아온 안양인데, 아, 이 부분 유병헌 감독도 좀 걱정스러운 시선이었고요.
네.
볼을 탈출해내는 마테우스입니다.
네.
자, 굴절되면서 다시 문상윤 쪽.
또 가운데 또 네.
문상윤 슛!
슛!
네, 골키퍼 정면 김다솔이 잡습니다.
네. 아, 그대로 경기.
이렇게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laughs> 네.
역동과 감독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십육 라운드 안양과 충북 청주의 맞대결.
아.
자, 안양이 충북 청주를 상대로 이 대 영의 승리, 연패를 막아냅니다.